안녕하세요. 지허니꿀벌농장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. 시월 말에 그 프로폴리스망을 갖다가 벌통에서 거두어 가지고서 저희 그 냉동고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했습니다. 지금 마이너스 한 십팔 도 되는데 보통 한 마이너스 이십 도 정도가 됩니다. 오늘 시간이 있어 가지고 이 프로폴리스의 그 원괴를 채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로폴리스는요, 잘 아시다시피 그 나무의 그 상처난 껍질에서 흘러나오는 진이 있어요. 또 나뭇잎이나 그 각종 풀잎에 그 진액이 나오는데 이 벌들이 그걸 수집해 와 가지고서 모아온 그 물질입니다. 그럼 이 벌들이 이걸 왜 가져오느냐? 자기의 그 벌집을 갖다가 청결하게 하고 특히 그 천적들이 침입을 막아내기 위해서 벌들이 가져오는 그 소독물질입니다. 이 프로폴리, 이 프로폴리스는요, 꿀벌이 천적들이 싫어하는 그 독특한 물질과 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천적들이 벌통 근처에 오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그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그 벌통의 그 취약한 부분이나 지저, 지저분한 부분이나 특히 구멍난 부분에는요, 벌들이 그 프로폴리스를 가져와 가지고서 막고 바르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세균으로부터 그 자기의 그 가족들의 건강을 지키고 천적을 그 막아내는 역할을 하면서 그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거의 프로폴리스를 갖다가 천연 항생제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천연 그 페니실린이라고 또 이렇게 또 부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 양봉하시는 분들은요, 이렇게 그 좋은 물질을 갖다가 얻기 위해서 이렇게 프로폴리스 망을 갖다가 이용을 합니다. 봄에 이 프로폴리스 망을 소비에 올려놨다가 시월 말경에 요거 채집을 합니다. 수거를 해가지고서요. 이렇게 추운 날 요것을 채집을 하는데, 옛날에는 저 가장 추울 때, 예, 요 프로폴리스 망을 갖다가 손으로 비벼 가지고서 이거 채집을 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어떤 데는 또 앵글을 이용해서 또 해보기도 하고, 그러다가 저는 요 프로폴리스를 요 오늘 원괴를 추출하는데 요 기계를 갖다가 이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기계를 갖다가 프로폴리스 원괴 채집기라고 명명을 했습니다. 손으로 비빌 때나 앵글로 비빌 때보다는 능률이 한 다섯 배 정도 이상 더 능률이 납니다.
오늘 한 두 시간 정도 했는데요. 한 칠, 팔 킬로그램 정도 원괴를 갖다가 채집을 했습니다. 또 이 냉동고에도 아직 한 십 킬로그램 정도가 더 프로폴리스 망이 있는데요. 요것을 전부 다 이제 채취를 한 다음에 다음 영상은 저 정제, 프로폴리스를 정제하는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요, 프로폴리스 원괴 채집기를 이용을 해서 프로폴리스 원괴를 채집하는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